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육 쪽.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여름철입니다. 목마름이 찾아오는 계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수병을 들고 다닙니다. 갈증, 이것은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고 동시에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자각을 일으키게 하는 인간의 본능이며 욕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필요한 이유가 이 욕망과 욕구를 사람들은 다스리지 못하고 괴롭고 힘들어하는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이 많다고 해서 욕망이 충족되는 것도 아니고 권좌에 올라서 온 세상의 권세를 다 자기 스스로 차지하고 왕처럼 군림한다고 해도 욕망이나 목마름이 사그러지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배워도 늘 배움에 관한 욕망이 있을 수 있고 또 행복을 찾아서 많은 사람들이 길을 헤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무지개나 파랑새 이야기는 평생 동안 무지개를 쫓아서 산을 넘고 달려가는 과정 속에 소년이 백수의 할아버지가 되는 것을 의미하고 파랑새의 그 손짓을 따라서 달릴 때 그 희망하는 것을 얻는 것보다는 이미 세월이 다 흘러가는 헛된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이 갈급함, 욕망, 욕구 이러한 것들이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고 채워질 수 있고 목마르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는 구원의 은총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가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실천 방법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은 매우 대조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 장에서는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는 남자이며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또 율법에 대하여 정통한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돈도 많았습니다. 갖출 만큼 갖춘 사람, 그 사람이 니고데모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서 나오는 이 말씀은 배우지도 못하고 행복을 찾아서 결혼했지만은 만족할 수 없어서 남편이 다섯이나 있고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괴롭힘을 당하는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여자입니다. 또 예수님을 찾아 나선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수고하셨습니다. 사마리아로 예수님이 가신 이유는 그것도 한낮 정오에 이 여인을 만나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목마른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삼 장에 나오는 남자, 멋진 사람 니고데모도 목말랐습니다. 그리고 사 장에 나오는 이 여인, 사마리아 여인도 삶에 지쳐있고 목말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모신다 할지라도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것, 믿음을 갖는 것, 이것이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비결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머리 숙이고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서 내 마음 속에 생수의 근원이 회복될 수 있도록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동시에 이 생수는 예수님이 보내실 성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성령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 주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심령에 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가져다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고달픈 세상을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의가 무엇인지를 살피고 평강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고 정말 세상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즐거움, 희락을 잃지 않는 말씀의 사람, 진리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자도 여자도, 권세 있는 자도 가난한 자도 다 삶에 지쳐 있습니다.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피곤해합니다. 그랬을 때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이 수가성의 여인을 돌봐 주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고쳐주시고 싸매주시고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시는 분임을 말씀합니다. 이 여인은 낯선 남자에 대하여 경계를 하고 또 그가 유대인으로 보이기 때문에 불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 냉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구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상종하지 않는 그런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적대적인 관계를 깨고 호의적이며 우의적인 관계로 회복시킵니다. 죄와 욕심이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깨고 단절시키고, 죄와 욕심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아서 단절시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람 사이에 오시면 사람들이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계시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힐라스테리온 화목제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쁘신 주님, 믿을 수 있는 주님, 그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치료해 주시기 위해 오십니다. 삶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시기 위해서 만나 주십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으로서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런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독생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생명을 얻는 것도 귀한 일인데 영생을 얻게 하신다. 우리의 목마름이 끝없이 일어나는데 목마르지 않게 하신다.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은 발전을 향한 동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욕망이 만족되지 않으면 파멸을 향한 열린 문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 앞에 서게 하기보다는 불못으로 떨어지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주는 마시, 물을 마시는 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는 십사 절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물, 내가 주는 물, 이것은 구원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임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주시는 물, 이 생명의 물은 우리 삶을 근원적으로 변화시키고 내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기쁨의 원천인 샘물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심령 속에, 마음 속에 주님이 계실 때 나는 기쁨의 근원, 복락의 근원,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 됩니다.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이 말해 주었듯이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하는 음성이 응답이 되고, 걱정이나 근심이 없기 때문에 담력을 잃지 않게 되고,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사는 믿음을 드러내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는 믿음이 부족한 시대이며 진리를 찾는 사람이 드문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분을 모시고 산다는 이 기쁨, 이 큰 사랑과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인은 말합니다. 십오 절에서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랬을 때 이 여인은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물이 야곱의 우물 말고 또 다른 우물을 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동문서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사람의 관심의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 관심이 삶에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끔씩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삶을 외면하지 않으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를 바라보라. 그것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임을 알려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관심하는, 말씀에 집중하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일을 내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해답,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여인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은 원하는 물을 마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네 남편을 데리고 오라 했을 때 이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아픈 것은 바로 남편입니다. 아킬레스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남편을 데리고 오라 했을 때 이 여인은 내 남편이 없다고 말합니다. 다섯이나 있지만은 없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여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유추할 수 있게 합니다. 그때 이 여인은 예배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다. 장소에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예배. 그 말씀을 들을 때 이 여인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고백하고 자신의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되고 마을로 돌아가서 내가 오늘 메시아를 만났다 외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짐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내 심령에 큰 기쁨을 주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생명의 근원이 주님이시고 생수의 근원, 기쁨의 근원도 주님이시고 성령 주시는 분도 주님이시며 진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도 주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주께서 목마른 자에게 찾아오셔서 그 가람을 해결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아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어서 어려운 시절을 이겨내는 지혜로운 성도들, 지체들, 권속들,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 얻는 성도의 수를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얻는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시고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선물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머리 숙인 이들과 이 전을 출입하는 심령들과 구원받아 마땅한 이들과 천하 만민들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